I wanna be happy, happy, happy. Day and night, wanna be alright, happy. I wanna be lovely, lovely, lovely. Bold and bright, wanna find my light, lovely. Hold my hand and tell me everything is good. Strike up the band and let's wake up the neighborhood. They'll never get us, they'll never catch us. No, no, no. I wanna be happy, happy, happy. Day and night, wanna be alright, happy. I wanna be lucky, lucky, lucky. Play my cards, gonna count my stars, lucky. Hold my hand and tell me everything is good. Strike up the band and let's wake up the neighborhood. They'll never get us, they'll never catch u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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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e all wanna be happy. We all wanna be happy. We all wanna be happy. We wanna be happy. We wanna be happy. We wanna be happy. Happy. We wanna be happy. We wanna be happy. Day and night, gonna be alright. Bold and bright, gonna find my light. Happy. I wanna be, I gotta be, I'm gonna be happy.
It's a perfect day for the road. The blue sky will take us home. We'll take it easy, we'll take it slow. It's a good day for the road. And time goes so fast when you're with the ones you love. But I won't worry today, even if time flies.
마스크는 나를 위해서 쓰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위해서 쓴다.
오늘 삼남길, 모락산길 걷기 위해서 친구들하고 같이 트레킹 나왔습니다. 친구들 네 명과 함께 어, 백운호수 주차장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 모락산을 등산한 다음에 수원 지지대까지, 지지대 고개까지 걷게, 걷기로 계획을 하고 걷습니다. 백운호수, 언제 봐도 아름다운 호수입니다.
기술이 날로 발전하는데 그런 기술이. 갖고 막 너무 막 사람 타고 다니고 이제 뭐 다.
문화예술길 뒷골마을 터널을 지나갑니다. 산 땅이라고?
어,
아, 세종대왕의 넷째 아들?
어, 저기 여섯째인가 다섯째인가.
여섯째인가 다섯째인가?
어.
모락산 둘레길을 돌았습니다. 오늘 같이 온 네 명 일행과 모락산 정상까지 한번 산행을 해볼게요. 넷째 아들인가 뭐.
너무나 오래됐잖아 이거. 오랜 인물이잖아.
산 이름 이야기, 삼남길 스탬프 찍는 곳.
응.
좋, 좋지 거기.
어. 그게 해, 해가 거기?
뭐가 제일 기억에 남냐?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
기억에 남는 것은 순 거기는 국토가 산을 어, 바위로 거진 이루어져 갖고 어, 그 터널 가운데에 사거리 교차로가 크게 있다는 거.
바위? 응. 어.
그걸 눈에 띄고, 음, 그 다음에 햇빛이 좀 쫙 조금 이렇게 석양처럼 비춰도 그 햇빛을 받으려고 사람들이 상의를 다 벗고 그냥 그 뭐, 뭐에서 쫙 앉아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고.
아,
고운님 전동차.
이름도 이쁘네요.
고운님
<laughs> 고은.
내성길 안쪽으로 골목길로 해서 산길로 접어들기 시작한다.
공기 좋고, 날씨 좋고.
어. 아, 공기 정말 좋네.
점심 먹긴 좀 이르지 않아?
글쎄, 글쎄.
지금 열한, 열, 왜냐면
잠시만 지나가겠습니다.
네.
드시고 소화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내, 내 스틱 누가 치웠어?
안 추웠는데? 여기 저거 아니에요?
자,
저기, 저기, 저기다 기대 세워놨는.
아주 좋아요.
네, 좋아요. 아주 제 스타일이에요.
예.
이런 산 오늘. <laughs> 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오, 오늘 이렇게 왔는데 원래 그,
네.
등급 업그레이드 해갖고 할아버지 할머니 직업을 갖는 것이 가장
네.
야, 여기도 내려가는 분이 있네.
어,
그 성공한 삶이다 그래.
와. 어.
아니 왜 자꾸 사진 사진 누가 가운데 놓고 찍는 거야?
팔각정 쉼터.
세워.
자,
네. 누가 또 먹, 먹을 거 주나 보다. 저기 밥그릇도 있고.
그렇지. 여기 또 치성드리고 뭐 이러는 것도.
맛있네. 시원하고.
뭐야, 저 수영이가 저리 가.
어, 세금 좀 낸대요.
볼일 보러 가나?
세금.
불을 틀어서.
반대쪽으로 가야.
여 위에도 사람 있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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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 식탁 있네.
어, 거기, 서, 거.
아, 여기도 식당이 있네. 아, 저, 저, 저 정도는 됐.
그리고 아우 감동했어. 여기 오신다 그래가지고 그 중요한 행사를 다 이렇게 멀리하시고.
오늘 산감이면 처제 한갑인데 뭐 거리 가지 않고 우리 산행으로 나왔어.
오, 아까 이거 예의 있으니까. 아.
몸값이 금값인데. <laughs>
<laughs> 어, 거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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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여요.
예, 감사합니다.
예.
러브샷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아, 맛있어요.
아,
자, 밥 시켜줄게요.
아, <laughs> 저는 이것만 해도 아주 됐어요, 아주.
어우, 진짜 맛있다. 음. 물 넣어줘야 돼. 아, 좋네. 아주 시원하고. 와, 대박.
이런 거 같어.
데이트 하셨어? 네, 수리산이고.
어, 좋은 데 사시네.
그렇지. 그 앞에 게 관모 보이거든.
네.
예, 요게 삼백팔십오, 그게 사백, 사백십오.
음.
여기로 쭉 가서 요, 요쪽으로 있는 거. 음. 영지? 그 과천, 그, 우리가 서, 서울에 있어요. 여기 아니야. 여기 저거는.
아, 시원해. 바람도 솔솔 불고.
아이, 좋다. 예.
모락산 전망대.
요게 교도소야.
어떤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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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갛고 파란 지붕 있는 거.
아, 여기 다 보이네. 아, 여기 다 보이네, 교도소가.
어.
저기 아직도
아, 이게 보여주세요?
아, 지금 하고 있다고.
네.
음.
그런데 저, 저쪽에 공터 있잖아.
네.
그게, 에, 그 앞으로다가 전철이 인덕원에서 이렇게 해서 북수원으로 나간단 말이야.
아,
아, 그래서 요지가 되는 바람에 여기 이전해라 이거지. 집값 떨어진다고.
아,
이전할 계획은 있나?
어, 그러니까 마, 아, 말을 안 들어.
말 안 들어?
안 듣지.
문재인이가?
<laughs> 얘들 기득권이 있는 애들.
그 기득권이 당연히 기득권이 있지.
예.
어, 너, 너 어떻게 저, 저 날라온 돌이 박힌 돌을 뽑으려고 하면 되나?
예. 그래, 그러면 농심라면이 저쪽에 저 이렇게 생긴 거 있어요.
<laughs>
네. 저 빨간,
농심라면. 빨간 거 앞에 그거 있잖아. 이렇게.
아, 예.
농심라면이요, 그거.
아, 여기가?
어.
저 빨간 지붕 앞에 있는 파란 지붕이?
어.
네, 여기 청춘이랑 똑같은.
아,
농신 나면.
음.
원래 시작이 거기서 된 거야.
음.
미국 사람들이 와서 보면 서울에, 서울과 서울 근교 도시를 보면은 산이 많은 게 특징이라서 아름답대.
음.
산 속의 도시들이 참.
모락산 정상에서 내려와 가지고 다시 이제 모락산 둘레길을 만납니다.
어, 모락산 둘레길.
둘레길에서 좌, 좌측 방향으로 씁니다. 우리는.
모락산 둘레길 일 점 육사 킬로미터.
예.
어우, 물까지 있고 약수까지 있고.
청산리 프로페시아
어, 물도 있네.
어.
이야, 이 약수물.
소리감을 자랑 마라.
어, 어.
어우.
야, 씨.
아주 좋네.
아,
운치가 있네.
근데 모양은 뭐 거북이 입에서 물이 쫙 나오고 상당히 좋구만.
약수터 물이.
모양은.
시원해 보네.
어.
맞아.
그런데 써붙여 놨구만 거기다.
음.
근데,
보수골, 여기가 보수골 약수터구나. 보수골 약수터.
예, 저런 사람.
어, 이 모락초등학교네? 아까 모락초등학교 얘기했잖아.
그, 이거 이게 이러고.
어, 거북이처럼 생겼네.
어, 그러네. 음, 아유.
옛날 모습 그대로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요 근방에 계셨나봐.
응.
난 안 하죠?
<laughs>
한국말이 왜?
쪽으로 가야 되는지.
이거?
이거. 이거 여기서 이거 하나
잠깐만.
쪽으로 가야 되는지.
이거?
이거. 이거 여기서 이거 하나
잠깐만. 김건님이 사과를 가져와서.
이게 사과 안 컸어요, 작년에.
음.
음, 맛있네.
이런 게 맛있는 거 아니야?
맛은 있네.
맛있어요.
음.
아, 달다.
음.
이거 지금 덜 다는 거야. 전에.
그런 동네야 아주.
음. 엘지 하우시스 인테리어 창, 물리 창고 엄청 큽니다.
여기서 가는 거 아니야? 그냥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야? 어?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저 산 넘어.
이렇게 해야지.
박정희 대통령 식목일 기념 조림지가 여기구나.
어. 오.
식목일. 박정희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
식목했던 데가 여기구나.
어, 여기네.
이 사진 하나 박아둬야지. 여기는 수원둘레길. 수원둘레길하고 같이 또 맞물리네.
음. 그 너머가 의왕 구곡인데.
수원둘레길이야, 여기가.
현위치 의왕시 경계선이에요.
어,
여기서
수원둘레길, 이게 삼남길.
백운호수 쪽으로 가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우리가 삼남길, 모락산길.
뭐라?
저기 우리가 지금 의왕시 경계, 예, 현위치가 의왕시 경계인데 우리는 그 저기 뭐 터, 지지대고개 거기까지.
여기 완 거. 지지대. 어, 여기서 그 지지대 있죠, 뭐.
수원둘레길 육색 이 코스 하고 맞물려 있네요. 삼남길, 모락산, 모락산길하고 수원둘레길하고, 여기는 또 한남정맥 마루금이기도 합니다. 이제 지지대고개까지 효행비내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지대비까지 영 점 육오 킬로미터. 바람이 아주 시원하게, 아주 시원하게 바람이 붑니다. 더웠던 여름은 지나가고 이제 따사로운 햇볕과 시원한 바람이 아주 기분 좋게 불어옵니다.
나. 어, <laughs> 거기 마당을 저기 들어가는데.
네. 깊은가 보다. 만 보고 있겠다.
나 집에서 하나도 걷지 않는다.
어?
이만 칠천칠백 보야.
이만 칠천칠백 보?
어.
오늘 걸음.
어, 그러면
몇 킬로예요?
오늘 십오 킬로미터.
나도 한번. 아,
야.
어디?
네가 이렇게 이렇게 <laughs> 유도했다고.
작년에 한라산
어, 삼만 칠백십일 보.
어.
올라갔다니까 올라갔다 오니까 삼만 육천, 아, 삼만 칠천 보.
오늘 걸음걸이 삼만 칠백십일 킬로미터. 아, 보.
<laughs> 어.
박동훈은 얼마?
이만 칠천칠백 보.
이만 칠천? 같이 걸었는데 왜 그렇게 차이가 나?
어?
아니, 이게 보폭이 되게 다르잖아.
아, 그러냐? 음.
담백하면서 칼로리 높지도 않고. 생각하면 근데 그렇게 이 좋은
이리 와, 이리 여기 끼셔. 이거
Flies away. The diamonds shine on the snow, and my guitar's asleep on the back seat. I'm following the river to another show. It's a perfect day for the road. And time goes so fast when you're with the ones you love. But I won't worry today, even if time flies away. Even if time flies away.